안녕하세요. 중앙대학교 병원, 중앙대 광명병원에 근무하고 있는 김응수입니다. 이렇게 귀한 자리에 발표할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저는 사실 아마 여기 대부분이 망막을 전문으로 하시는 교수님들인데 저는 소아안과하고 신경안과를 보고 있습니다. 근데 이 LCA 환자들이 소아에서 이제 detection돼서 빨리 치료하는 게 아마 큰 의미를 갖고 있어서 소아안과에서도 이제 관심을 갖고 저희가 지켜보고 있습니다. 이 Leber congenital amaurosis라는 거는 사실 되게 모호한 term이었습니다. 1869년도에 이제 이 닥터 레버가 여러 이제 feature를 모은 거죠. 눈이 조금 떨리고 그다음에 동공반사가 떨어지고 RP가 있는데 선천적이다. 이런 환자들을 이제 모아서 Leber congenital amaurosis, 우리나라 말로는 레버 선천 흑암시라고 이제 표현을 합니다. 저희가 이제 그 의학적 term을 만들 때 굉장히 좀 어려움이 있는데 예전에는 우리가 선천 눈떨림 congenital nystagmus라는 표현을 썼었는데 최근 저희 사시소아하는 의사들은 사실 요 term을 거의 쓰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congenital이라는 건 정말 태어날 때부터 갖고 태어나는 건데 안구 운동은 그 이후에 한 보통 3, 4개월에 완성이 되니까, 그리고 처음에 태어나서는 아닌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조금 폭넓게 이제 infantile nystagmus 영아 눈떨림 증후군 이런 표현을 쓰게 됩니다. 그 다음에 영아내사시라는 게 있는데 영아내사시는 어떻게 뭐 유전자 검사나 이런 걸로 알 수가 없죠. 그래서 하게 되면 이제 broad한 term을 갖고 있습니다. 6개월 이전에 발생한 큰 각도의 일치성 내사시를 영아 내사시라고 하자. 이런 이제 컨센서스가 생긴 겁니다. 그러니까 이 Leber congenital amaurosis도 상당히 좀 모호한, 어떻게 보면은 조금 진단 내리기 까다로운 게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congenital의 의미라는 거는 6개월 이전에 아주 very early onset한 질환이 아닐까 이렇게 정의를 내릴 수가 있고요. 좁게는. 그 다음에 amaurosis는 대변되는 거는 severe한 visual function을 아주 망가뜨리는 retinopathy가 이제 주된 거다. 이렇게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이제 비슷한 term으로는 EOSRD라고 early onset severe retinal degeneration 있는데 이거는 이제 논문마다는 기준은 좀 다르지만 대략은 한 5살 정도를 이제 기준으로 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이제 폭넓게 그냥 혼용이 돼서 쓰이고 있고요. 예전에 저희가 RPE65 유전자 검사가 되기 전에 이 레버 선천 흑암시에 대한 임상 양상을 이제 유영석 교수님, 서울대 유영석 교수님께서 환자를 모아서 이제 발표를 하셨습니다. 이 내용을 보면은 1992년부터 2004년도까지 서울대 소아안과에서 레버 선천 흑암시로 진단된 42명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서 진단된 환자군은 사실 이런 feature를 갖고 있는 환자를 모은 겁니다. 그러니까 6개월 이전에 발생해서 결국에는 ERG 상에서 반응이 없는, 그러니까 망막이 굉장히 안 좋은 환자들을 42명을 모았던 거죠. 이때는 당연히 이제 유전자 검사가 안 됐었기 때문에 그냥 이런 거를 LCA, Leber congenital amaurosis라고 생각을 해서 모았습니다. 봤더니 대략은 발생이 뭐 4개월부터 84개월 이제 넓지만 대략 한 돌 언저리에 조금 이제 나타나는 경우, 방문한 경우가 제일 많았고요. 주된 거는 눈 마주침이 별로 없다. 그래서 봤고 눈떨림이 그 다음이고 뭐 이런 이제 다양한 형태가 있었습니다. 이때 이제 예전 고전적인 논문으로는 원시가 많다고 알려져 있어서 이 연구에서도 원시가 이제 좀 흔하다라고 알려져 있었고, 저희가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있지만 요 당시에 그 유영석 교수님 발표하신 논문에 보면은 정상 안저가 23.8% 정도 됐었습니다. 그러니까 안저를 봤는데도 정상인 환자들이 꽤 있었고요. 제일 많은 거는 pigmentary degeneration이 있어서 뭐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한 재미난 논문인데 LCA 환자로 진단 내렸던 환자들을 다시 이제 workup을 해보니까 LCA가 아니고 다른 병으로 진단 내렸던 케이스가 이제 AJO 좀 오래됐지만 그때 발표된 논문입니다. 그래서 봤더니 이제 CSNB가 뭐 가장 많았고요. Joubert syndrome이나 achromatopsia나 우리가 좀 보기는 어렵지만 여러 이제 신드롬 같은 질환으로 재분류가 됐던 이제 환자들이 꽤 있습니다. 각각의 특징은 사실 모든 거를 다 파악하고 안과 의사가 파악하기는 사실 좀 어렵습니다. 근데 특징적인 것들을 보시면은 뭐 CSNB라는 거는 전형적으로 negative ERG를 갖고 있죠. Joubert syndrome은 MRI sign이 있고 뭐 이런 이제 신드롬에는 당연히 이제 syndromic feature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저희가 잘 알고 있어야 이게 LCA냐 아니면 다른 syndromic RP냐라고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아까 우세준 교수님 발표에서 나왔지만 결론적으로는 요거는 이제 첫 방문에 어떤 임상 양상을 가지고 진단을 붙였는지를 이제 역추적한 겁니다. 그래서 LCA로 진단을 내렸던 경우는 한 절반 정도 됐었고 그 이외에는 다양한 이제 이런 뭐 EOSRD 아까 말씀드린 좀 섞어서 쓰고 있는데 그냥 단순하게 low vision도 있었고요. Cone rod dystrophy라고 하는 것도 2.6%였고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그러니까 진단 내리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각각 조금 이제 syndromic RP feature를 보시면 Joubert syndrome은 특징적으로는 요 이제 MRI를 찍게 되면 이렇게 우리가 그 어금니 이빨 모양의 tooth pattern이 이제 보이게 됩니다. 이거는 이제 요 소뇌가 위축이 와서 이렇게 이런 형태가 보이고 그렇기 때문에 development delay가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다음 Senior-Løken syndrome 같은 경우에는 특징적으로 이제 cystic kidney disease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금 fatal한 경우가 많고 다양한 이제 유전자들이 관련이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 Bardet-Biedl syndrome 같은 경우는 특징적으로 이렇게 polydactyly 갖고 있는 경우가 많고 truncal obesity라고 이제 뚱뚱한 친구들, 그런 친구들이 이제 많이 있습니다. 이런 대부분의 말씀드린 병이 주로는 유전자가 요 ciliopathy, 몸 안에 이제 여러 소기관에 cilia가 있는데 요 cilia의 기능을 망가뜨려 가지고 그게 병을 일으키는 기전으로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이제 protein이 있고 그거와 관련된 유전자들이 있게 됩니다. 그래서 다양하게 이제 ciliopathy가 여러 가지 이 신드롬들이 복합적으로 나타나고요. 여기 이제 눈에도 retinal degeneration이나 ocular coloboma 등이 보고가 되고 있습니다. Zellweger syndrome 같은 경우에는 이 그 ciliopathy라기보다는 이제 peroxisome disorder인데요. 여러 가지 이제 mutation이 생겨서 이 peroxisome free radical scavenger입니다. 그러니까 free radical이 들어왔을 때 이걸 없애주는 건데 그거에 문제가 되는데 특징적으로 이제 청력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 특징적인 얼굴을 보인다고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Refsum disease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피부에 어린 선 ichthyosis가 나타나서 조금 이제 감별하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Alström syndrome 같은 경우에는 타입 2 DM obesity가 이제 특징적인 환자들입니다. 그리고 Dandy Walker 같은 경우는 뭐 저희가 잘 알고 있지만 이렇게 cerebellar가 이제 hypoplasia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어 있죠. 그래서 development delay가 나타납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런 여러 가지 그 RP 초기에 이 전술한 모든 질환들이 대부분 RP를 갖고 있는데 그러면 이 LCA를 어떻게 진단 내릴 수 있을까 좀 보게 되면 이 RPE65를 가지고 우리 GeneCards를 검색을 해보면 아직까지는 다행히 systemic한 manifestation 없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조금 있지만 사실 좀 무시할 수 있는 것 같고요. 결국에는 이 RPE65와 관련된 RP, LCA 이렇게 뭐 대두되는 이런 것들은 전신 질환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래서 고전적인 논문이지만 85년도에 이런 hereditary pediatric retinal degeneration, 어릴 때 나타나는 retinal degeneration 환자들을 봤더니 선천과 acquired로 나눴고요. 선천 같은 경우에는 이제 uncomplicated LCA, 요게 이제 systemic manifestation이 없는 환자들입니다. 그룹 2는 complicated, 그러니까 전신 질환이 동반된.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RPE65 mutation을 갖고 있는 LCA는 다 이런 uncomplicated 타입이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나머지들은 뭐 juvenile RP나 early onset RP 등이 있습니다. 이 LCA의 제가 보기에는 논문을 쭉 리뷰하다 보면 제일 어려운 거는 시력이 이제 굉장히 다양하고요. 모든 feature들이 굉장히 다양하게 섞여 있습니다.
그 이유는 어떤 질환이 생겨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할 텐데 어느 시점에 환자가 와서 어느 시점에 체크하느냐에 따라 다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시력이란 게 계속 이렇게 떨어질 텐데 빨리 발견이 되면은 뭐 0.1 시력이 나온다, 이렇게 통계 처리가 될 거고, 그 친구가 나이가 들어서 거의 hand motion이나 LP로 왔을 때 체크되면 hand motion이다, 이렇게 이제 보고가 될 수가 있죠. 그리고 굉장히 뭐 다양합니다, 사실. 그러니까 이게 어떤 거를 갖고 있는지 판단하기가 좀 어렵고요. 근데 이제 이거는 이제 serial하게 한 환자를 본 건 아니고 나이대별로 이렇게 이제 환자를 모아봤더니 logMAR 값이기 때문에 위로 올라가면 시력이 나빠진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전체적으로 어릴 때보다는 성인이 나쁘다. 그러니까 조금씩은 시력이 나빠질 수 있겠다라는 걸 이제 반증하는 겁니다. 그리고 굴절 이상도 이게 시점이 저희가 알고 있듯이 아주 어릴 때는 원시였다가 emmetropization이 되고 그 다음에 근시로 조금 넘어간다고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게 인종 간에 굉장히 차이도 많기 때문에 예전에는 고전적으로 원시가 많다고 알려져 있지만 근시가 많다는 연구들이 요즘에는 좀 지배적입니다. 안저도 굉장히 다양합니다, 이게. 그래서 뭐 정상인 안저도 있고, 하지만 뭐 이렇게 뭐 이게 RPE 레벨에서 white dot이 보인다는 얘기들도 있고요. Optic nerve pallor가 있고 굉장히 다양한 형태를 가져올 수 있다라는 걸 알고 계시면 됩니다. OCT가 굉장히 뭐 이게 information을 많이 주지만 어려운 거는 이제 congenital이나 아주 어린 한두 살짜리는 찍기 어렵다는 이제 한계가 있지만 결론적으로 보면 foveal hypoplasia가 절반 정도 나타나고 ellipsoid zone이 조금 깨지기 시작을 한다. 그리고 요 논문이 꽤 많은 숫자를 했는데 나이에 따른 변화는 없는 것 같다. 이렇게 이제 보고를 했었습니다. 자가형광이 또 요즘에 이제 information을 많이 주기 때문에 해봤더니 뭐 없거나 minimal한 AF를 보인다라는 연구도 있었고 AF positive라는 게 한 절반 연구도 있었고 아주 어둡다 라고 얘기하는 연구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이게 뭐가 딱 답은 없는 것 같고요. 여러 가지 형태로 보일 수 있다라는 정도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동반된 다른 이제 안질환을 보면 안진 79%고요. 이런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건 아주 early onset하는 LCA에서는 나타나겠지만 late onset 같은 경우에는 이미 안구운동이 자리를 잡으면 사실 nystagmus가 잘 나타나진 않기 때문에 그렇고, refractive error라는 거는 뭐 우리나라 인구를 해봐도 사실 정상을 보이는 환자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거는 큰 의미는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이제 retinal degeneration anomaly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외국에서는 이 gene therapy를 하기 위해서 consensus paper를 하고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잘 이제 history taking을 잘 해보고 제일 주된 symptom은 결국에는 야맹증인 것 같다. 그다음에 시력이 떨어지거나 시야가 결손된 환자들이 주일 것 같다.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런 안과적 검사를 해서 phenotype을 해가지고 gene test를 해보자. 결론적으로는 어려서 망막의 기능이 이상이 있으면 RPE65 유전자 검사를 해볼 수 있다는 결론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보면 6개월 이전에 그리고 조금 더 폭 넓게는 5살 이전에 이거는 EOSRD인데 시력이 떨어지는데 전안부를 저희가 세극등 검사를 했더니 이제 정상이라고 그러면 결국은 이제 안저 검사를 하게 되죠. 안저 검사에서 아주 뚜렷한 시신경병증이 있다라고 그러면, 시신경 위축이 있다라고 그러면 처음에는 이제 이 RPE65 LCA, 뭐 RP, EOSRD 이런 것들을 좀 배제할 수는 있을 것 같고요. 안저 검사를 했는데 괜찮다 생각보다, 아니면은 이제 우리가 retinal degeneration이 보인다. 그러면 이제 환자를 잘 workup을 해서 발달 장애가 있는지 좀 물어보는 게 좋겠습니다. 다른 syndromic한 다른 전신 질환이 있는지. 그래서 있다라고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주버트나 젤웨거 같은 댄디 워커 이런 거는 특징적으로 이제 cerebellar의 malformation을 보이니까 MRI를 찍는 거를 권하는 게 좋겠고요. MRI 찍었는데 정상이다. 그러면은 발달 장애와 이런 그 retinal degeneration이 coincidental한 케이스도 있을 수 있는 거니까요. 그러니까 뭐 그냥 그거는 무시할 수 있겠고, 그다음에 발달 장애가 없다. 그러면 저희가 이제 RPE65로 조금 더 타겟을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ERG를 찍어서 정상이다 그러면은 시신경 병증 쪽으로 보고 workup을 이제 뭐 MRI든 이런 걸 해봐야 될 것 같고, ERG에서 이상이 있다라고 그러면 아 어느 정도 이제 LCA의 가능성이 이제 높아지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때 가서 유전자 검사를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사실 요 handheld ERG가 나오면서 아이들이 그래도 요 스킨 이 electrode를 붙여가지고 조금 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게 아니면은 아무리 sedation을 한다 하더라도 아이들한테 컨택 렌즈 타입을 껴서 거기다가 그런 또 아이들의 이 그 stimulator를 따로 구입해서 하기가 쉽진 않기 때문에 그래도 이런 이제 기종이 나와가지고 좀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안저 카메라도 이 portable들이 있기 때문에 예전에 같으면은 굉장히 큰 장비들을 했어야 되는데 이런 것들도 이제 구비해서 저희가 조금 더 환자 selection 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게 이제 RPE65가 워낙 스펙트럼이 넓기 때문에 phenotype과 genotype이 어떻게 맞을지는 모릅니다. 그래서 저희 이제 그런 거에 대한 계속 백 데이터가 쌓여서 임상 의사들에게 candidate를 잘 찾아낼 수 있게 가이드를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